선생님들, 유아임용 시험이 어려워지나? 몇 명 뽑나? 궁금하시죠? 그런데 선생님들 그게 궁금한 이유는 뭔가 자신이 없기 때문에 아, 내 실력이 될까? 티오가 줄어들면 과연 내가 붙을 수 있을까? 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. 선생님들, 티오 몇 명이죠? 뭐 앞으로 어떻게 될까? 이 말은 내가 붙을 수 있을까요? 이 얘기잖아요. 내가 붙을 수 있을까요? 이 얘기 뭐죠? 저 공부 잘하고 싶어요. 뭐 이런 뜻이잖아요. 공부 잘하면 한 명을 뽑아도 붙으니까요. 분명히 한두 명 이상은 뽑을 테니까 티오가 몇 명 될지 모르지만 티오가 근데 갑자기 줄 확률은 별로 없지만 예를 들어 너무너무 줄어서 두 명을 뽑는다 이래도 붙고 싶은 거잖아요. 자, 선생님들 공부를 잘하는 방법은 굉장히 단순해요. 제가 공부 잘하는 비결 말씀드릴까요? 열심히 하면 돼요. 에이, 아니에요. 열심히 하면 돼요. 너무 쉽죠? 그런데 많은 선생님들이 그 열심히를 못하세요. 공부를 열심히 하면 무조건 합격합니다. 어떻게? 남보다 더 열심히. 선생님들, 남만큼 조금 조금 공부하다가 쉬고 조금 조금 공부하고 이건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에요. 남들보다 열심히 하시면 무조건 공부 잘해요. 어느 정도 열심히 하시면 되냐 하면 그게 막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특별한 일한다 이러면 안 되고 공부가 습관이 되도록 해야 되는데 그건 지선쌤과 함께 하시면 공부는 습관이 될 수 있어요. 그러다 보면 하루하루 습관이 몸에 있다 보면 어느덧 나는 정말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이 돼 있을 겁니다. 자, 지선쌤은 이제까지 뭘 하든 정말 열심히 했어요. 공부 정말 열심히 했어요. 잠도 사실 줄여도 보고요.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. 자, 그런데 선생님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공부를 했어요, 저는. 자, 선생님들도 정말 열심히 하시면 무조건 합격해요. 붙을까 떨어질까 그런 걸 걱정하지 마시고 티오 몇 명일까 뭐 유보통합은 될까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공부를 지금 당장 고민하는 시간이 아까워요. 고민하는 그 시간에 지금 당장 책을 펼치고 공부를 하세요. 열심히 하시면 돼요. 지금 내가 열심히 하는 건가? 그럼 열심히 하는 거예요. 정말 열심히 하시고 그 공부에도 가속도가 붙거든요. 처음 시작해서는 별로 열심히가 안 될 수가 있겠죠. 근데 되든 안 되든 열심히 하세요. 근데 이지선 커리큘럼대로 하시면 효율성 있는 공부도 됩니다. 그래서 무조건 제 강의를 따라오면서 열심히 하세요. 자, 그리고 제가 지금 열심히 하시란 말 계속 드립니다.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세상에 나와 있는 모든 문제를 다 푸세요.
자, 공부 잘하는 비결 제가 두 가지, 가장 핵심적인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. 하나는 진짜 열심히 하세요. 걱정하는 시간이 아까워요. 걱정하지 말고 지금 당장 책을 펴고 열심히 하세요. 첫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 이 세상에 나와 있는 모든 문제를 다 풀어버리세요. 이 세상에 나와 있는 문제, 우리 유아임용 몇 개 되지도 않잖아요. 이지선이 싹 다 공급해 줄 테니까 많은 문제, 사실 문제가 너무 없거든요. 그래서 못 푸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꾸 떨어지는 건데, 자, 이지선이 무한한 문제를 공급할 테니까 이 세상에 나와 있는 모든 문제를 다 푸십시오. 그러면 티오 몇 명인지 신경 쓸 필요도 없어요. 티오가 한 명인지 두 명인지 뭐 유보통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아무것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내가 공부 잘해서 실력 있어갖고 1등하면 다 끝나는 거예요. 자, 1등하는 비결 알려드릴게요. 자, 1등하면 티오 한 명 뽑아도 내가 되는데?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? 열심히 하세요. 고민하지 말고 열심히 하세요. 첫 번째. 두 번째, 이 세상에 나와 있는 모든 문제를 다 푸세요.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문제는 지선쌤이 드리는 문제예요. 지금 유아임용의 문제 얼마 되지도 않거든요. 제가 뭐 한 몇 달 정도, 1년 내내 아니고 몇 달 정도 제가 선생님들하고 하는 문제의 절반도 안 됩니다, 지금. 신경 쓰지 마세요. 기출이고 뭐고 신경 쓰지 마세요. 제가 드리는 문제가 진짜 많으니까 그걸 싹 다 푸세요. 그럼 합격입니다. 자, 다시 정리하겠습니다. 합격하고 싶으세요? 공부 잘하고 싶으세요? 티오 몇 명인지 뭐 정책이 어떻게 되는지 아무 신경 쓰지 마세요. 무조건 열심히 하세요. 언제부터? 바로 지금부터. 고민하는 그 시간이 아까우니 지금부터 열심히 하세요. 첫 번째. 두 번째는 이 세상에 나와 있는 모든 문제를 싹 다 풀어버리세요. 지선쌤이 드리는 모든 문제가 지금까지 나와 있는 유아임용 문제보다 훨씬 많은 이 세상의 모든 문제입니다. 자, 지선 언니와 함께 하신다면 공부 잘하실 수 있고요. 한 명 뽑든 두 명 뽑든 100명 뽑든 1000명 뽑든 상관없어요. 나만 붙으면 되니까. 될 수 있습니다. 자, 모든 의문점, 모든 궁금한 것은 지선 언니와 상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선생님들의 합격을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